네, 개각 인선안을 발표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번 첫 개각을 통해 국가 대개조와 국민 안전이라는 막중한 사명을 이루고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교육과 사회문화 부분의 개혁을 강력히 추진해 나가기 위해 경제부총리 등 7개 부처 장관을 새로 내정하셨습니다. 오늘 개각은 국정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 정홍원 국무총리가 국무총리 내정자와의 협의를 거쳐 대통령께 제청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에는 최경환 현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내정됐습니다. 최경환 내정자는 새누리당 원내대표와 지식경제부 장관, 그리고 한국경제신문 논설위원 등을 역임했으며 경제정책과 실물경제, 정치 분야에 두루 정통한 분입니다. 강한 추진력으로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완수해 우리 경제를 한 단계 도약시키고 경제 부흥을 이뤄낼 수 있는 분으로 기대됩니다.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에는 최양희 현 서울대학교 컴퓨터공학과 교수가 내정됐습니다. 최양희 내정자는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 원장과 삼성 미래기술육성재단 초대 이사장, 그리고 한국정보과학회장 등을 거치면서 미래 융합기술 발전에 헌신해온 분입니다. 창조적인 발상과 오랜 융합기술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차세대 미래산업 발굴과 육성을 통해 창조경제의 실질적인 성과를 창출해낼 수 있는 분입니다. 교육부 장관에는 김명수 현 한국교육학회장이 내정되셨습니다. 국가교육과정 정책자문위원과 한국교육행정학회장 그리고 한국교원대 교육학과 교수를 역임하면서 교육계에서 신망이 두터운 교육행정 전문가입니다.
김명수 내정자는 그동안 공교육 살리기 등을 위해 노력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교육을 정상화하는 교육개혁을 추진해 나갈 분입니다. 안전행정부 장관에는 정종섭 현 한국헌법학회 회장이 내정됐습니다. 정종섭 내정자는 국회 정치쇄신자문위원장과 검찰개혁심의위원장 그리고 서울법대 학장 겸 법학전문대학원 원장 등을 지낸 분입니다. 뚜렷한 소신과 개혁적 마인드를 바탕으로 공직사회의 적폐를 해소하고 중앙과 지방정부 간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을 추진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에는 정성근 현 아리랑TV 사장이 내정됐습니다. 정성근 내정자는 SBS 논설위원과 앵커, 그리고 KBS 기자 등을 역임한 언론인 출신으로 현장 소통 능력이 뛰어난 분입니다. 국정 철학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풍부한 방송 경험을 바탕으로 문화예술진흥과 콘텐츠 산업 육성 등 문화융성을 적극 추진하고 원활한 국정 홍보를 통해 국민과의 소통에 크게 기여할 분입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에는 이기권 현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총장이 내정됐습니다. 이기권 내정자는 고용노동부 차관과 노사정위원회 상임위원, 그리고 청와대 고용노사비서관 등을 역임한 분입니다. 노사관계 분야의 풍부한 실무 경험과 조정 능력을 바탕으로 고용률 70% 달성과 합리적인 노사관계 확립에 큰 성과를 이뤄낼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성가족부 장관에는 김희정 현 새누리당 국회의원이 내정됐습니다. 김희정 내정자는 새누리당 정책위 부의장과 국회 여성가족위원, 그리고 한국인터넷진흥원장 등을 역임한 분입니다. 여당과 정부 간의 여성가족 정책을 조정해온 경험을 살려서 그동안 정부가 추진해온 일과 가정의 양립과 양성평등, 그리고 여성의 권익 신장을 잘 추진할 수 있는 분으로 기대합니다. 해수부 장관은 본인이 여러 번 사의를 표했지만 세월호 사고 수습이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교체하는 것은 공백기가 길어 유가족들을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하셔서 이번에 교체되지 않았습니다. 이상입니다.